그래가지고 referee 한 명 있어야 돼요. 형이 화장실 갔다.
아.
형, 어휴. 아이고 아이고.
오, 파울, 파울, 파울. 미안해요, 미안해요. 심판이 없어가지고. 파울이에요, 파울. 누군진 모르는데 하여튼 쳐버렸어. 저기서 불렀어. 재현이 two shot, 아, one shot이 지금. 아니야, 누가 밀었어.
어, 어, 어.
부딪혔어, 슛 쏠 때. 슛 쏠 때 부딪혔어.
아니, 되게 위험했어.
진짜 위험했어. 아, 진짜 위험했어.
응.
누군진 몰라.
호호.
와우. 열심히 배웠네.
화려한 걸 많이 배웠네. 어, 장군 나도 화려한 거 좀 해봐도 됩니까?
아, 그럼요.
아, 알았어. 아싸.
다음 판은 저희가 엄청 이기고 있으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십시오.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주, 오랜만에 주접 한번 떨어볼게.
제가 계속 스크린 걸러 갈게요.
좋아, 좋아. 오우, 와. 와우, 오우.
이걸 안 보고.
파울, 파울.
사람 보고 있지? 이건 또 파울이야?
아까처럼 드라이빙 칠 때 코너로 이렇게 나랑 눈 마주치고 코너로 이렇게 빼는 식으로.
네. 아, 형이 들어갈 때는 코너로.
그러니까 드라이빙 치면 항상 코너를 누군가가 움직여줘야 돼. 그래야.
아.
오, 와우! 와우! 오.
아니, 왜 안 불러?
어.
오!
나이스 윤재.
어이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 파울 아니었나? 난 팔 잡아둔 걸로 봤는데.
공만 치긴 했어요.
아, 그래?
근데 재원이가 나약해서.
아, 재용이 진짜 잘한다. 나 팔 잡고 끄는 줄 알았어.
어휴. 어, good shot.
Shot clock이야, shot clock.
나무가 우리랑 할 때만 두 점이 많은데?
그죠?
어, 우리랑 할 때 다는 것 같은데?
저희가 수비를 못하나 봐요.
아, 씨.
어, 미안, 미안, 미안.
오!
진짜 잘 쏜다.
진짜 좋다. 어. 너무 많이 늘었다.
승진이가 진짜 조용히 잘하는 것 같아.
묵묵하게 꾸준히 잘하고 열심히 뛰고.
형이
아이고, 왔어야지.
골이 내세운 이상은 쉬는 시간.
그러니까 더 높게 뛰어서 아니면은
뒤로 가면서 따라가는
어, 아니면 높은 걸 좋아하는 하는 게 너무 풀어버리면은 쏟아버리고
그 잘못하면 따라가서 막았다가
공이 공이 세가지고
하나 공중에서 계속 하나가
어 저런 걸 잘해야 되는데.
못 넣어도 잘 나오는.
응.
아, 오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나도 나도 모르겠어. 어?
공격 공격을 왜 이렇게 소녀처럼 하지?
괜찮아? 아니?
못 봤어, 못 봤어.
뚜껑 열려있다 동현 조심해. 나무가 많이 늘었어.
깜짝 놀라서 처음 왔을 때
오늘은 장군 모드야.
했는데.
아, 종환이 좋다.
아이고.
오. 종환이 좋아. 절대 우리 할아버지랑 이름이 똑같아서 좋다는 게 아니야. 오.
해야 돼. 카운트예요.